명상을 돕는 신비로운 혈자리, 몸과 마음의 연결고리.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명상을 한 단계 더 깊게 만들어줄 혈자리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혈자리는 우리 몸의 생명 에너지인 기가 흐르는 통로, 즉 경락 위에 있는 특별한 지점인데요. 이곳을 잘 자극해주면 몸과 마음의 긴장이 풀리고 더 깊은 명상 상태에 도달할 수 있답니다. 마치 우리 몸 안에 숨겨진 비밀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아요. 명상을 위한 혈자리, 경락과 함께하는 심오한 이해. 우리 몸은 단순히 살과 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생명 에너지인 기가 흐르는 정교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기가 흐르는 통로를 경락이라고 부르며 경락 위에 기의 출입점이 되는 중요한 지점들이 바로 혈자리 또는 경혈입니다. 명상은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는 과정이므로 이 경락과 혈자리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은 명상의 깊이를 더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일. 경락이란 무엇인가? 경락은 우리 몸 전체에 거미줄처럼 뻗어있는 기와 혈의 통로입니다. 크게 경맥과 낙맥으로 나뉩니다. 경맥, 몸의 세로 방향으로 흐르는 주된 기의 통로로 열두 개의 정경과 여덟 개의 기경팔맥이 있습니다. 십이정경은 주로 오장육부와 연결되어 각 장기의 기능과 신체 부위의 조절에 관여합니다. 낙맥, 경맥에서 갈라져 나와 온몸 구석구석을 연결하며 경맥의 기능을 보조하고 기혈을 더 미세하게 운행시킵니다. 경락은 단순히 물리적인 통로를 넘어 우리 몸의 생리활동, 병리 변화를 반영하며 외부의 자극에 반응하는 민감한 시스템입니다. 혈자리를 자극하면 이 경락을 따라 기혈의 흐름이 조절되어 신체 내부의 균형을 맞추고 질병을 예방하며 건강을 증진시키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명상 시 경락을 이해하는 것은 에너지의 흐름을 인지하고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명상에 특히 중요한 십이정경과 경혈. 명상은 마음을 안정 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몸의 긴장을 이완시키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이에 관여하는 주요 장기와 관련된 경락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장, 심포경락, 마음의 안정, 정신활동, 혈액순환과 관련, 간 경락, 감정 조절, 분노, 불안, 스트레스 해소, 근육과 눈의 피로와 관련, 폐 경락, 호흡 조절, 슬픔, 에너지 흡수와 관련, 신장 경락, 생명력, 원기, 불안, 공포, 화체와 관련, 비장 경락, 소화, 사고, 집중력, 근심과 관련, 담 경락, 결단력, 스트레스와 관련, 위 경락, 소화, 생각과 관련. 이제 이와 연관된 주요 혈자리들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명상 효과를 극대화하는 핵심 혈자리 심화 설명. 일. 인당, 정신 집중과 마음의 고요함, 임맥의 요혈. 경락 정식 경락에 속하지 않는 경외기혈이지만 임맥과 독맥이 만나는 중요한 부위로 여겨집니다.
정확한 위치 양쪽 눈썹의 안쪽 끝과 끝을 연결하는 선의 정가운데 지점입니다. 코와 이마가 만나는 부분 바로 위, 미간에 움푹 들어간 느낌이 있는 곳입니다. 세부 효과. 정신 집중과 명상 심화. 명상 중 흩어진 마음을 한 곳으로 모으는데 탁월합니다. 불교나 요가에서도 이 부분을 제삼의 눈이라 부르며 집중의 대상으로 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전두엽에 위치한 중요한 혈자리로 기운의 통로이며 차크라 상단전 참나와 깊은 연관이 있는 자리입니다. 자극 시 뇌의 이완을 유도하여 깊은 명상 상태로 진입을 돕습니다. 정신적 안정, 과도한 생각, 불안, 초조함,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 등을 완화합니다. 머리에 열을 내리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뇌를 진정시킵니다. 신체적 완화, 긴장성 두통, 눈의 피로, 코막힘, 현훈 어지럼증 등에 효과적입니다. 구체적인 지압 방법. 앉거나 누워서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엄지손가락이나 검지손가락의 지문 부위로 인당혈을 가볍게 누릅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쉬면서 삼에서 오 초간 지그시 누르고 숨을 내쉬면서 서서히 힘을 뺍니다. 또는 손가락 끝으로 부드럽게 작은 원을 그리듯이 일에서 이 분간 마사지합니다. 눈을 감고 인당에 의식을 집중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이. 백회, 상쾌한 기운과 기의 승강 조절. 독맥의 요혈. 경락 독맥에 속하는 혈자리입니다. 독맥은 우리 몸의 모든 양기를 총괄하는 중요한 경락으로 하늘의 기운을 받는 곳입니다. 척추를 따라 흐르며 뇌와 직접 연결됩니다. 정확한 위치 머리 꼭대기, 양쪽 귀의 윗부분을 연결하는 선과 코의 중심선을 따라 이마를 지나 머리 위로 올라가는 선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손가락으로 눌러보면 약간 물렁하거나 움푹 들어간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세부 효과. 정신 맑게, 머리에 몰린 열을 내리고 기운을 하강시켜 뇌를 맑게 합니다. 명상 중 졸음이나 답답함을 느낄 때 탁월합니다. 불면증 및 신경쇠약, 과도한 생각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 불안, 신경쇠약에 도움을 줍니다. 두통 및 어지럼증, 두통, 편두통, 어지럼증을 완화하고 중풍 후유증에도 사용됩니다. 전신 기혈순환, 독맥의 시작점으로 전신의 양기를 조절하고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구체적인 지압 방법. 손가락 끝 검지, 중지, 약지로 백회혈을 가볍게 두드리거나 타이핑하듯이 손가락 지문 부분으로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합니다.
또는 손바닥 중앙을 백회에 대고 부드럽게 눌러 열기를 전달합니다. 일에서 삼 분 정도 꾸준히 자극합니다. 명상 전후 또는 명상 중 머리가 무겁거나 집중이 안 될 때 활용합니다. 삼. 태충, 감정 조절과 간 기능 활성화, 간경의 원혈. 경락, 족걸음 간경의 원혈입니다. 간경은 감정 분노, 스트레스, 우울, 근육, 눈 건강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간은 우리 몸의 기를 소통시키고 조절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정확한 위치, 발등에서 엄지발가락과 둘째 발가락 사이를 따라 발목 쪽으로 약 이치 손가락 두 개 너비 정도 올라가면 뼈 사이에서 움푹 들어가는 부위입니다. 발등의 가장 높은 부분입니다. 세부 효과. 감정 조절, 스트레스로 인한 분노, 짜증, 우울감, 불안 등 감정적인 동요를 가라앉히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화병이라고 불리는 증상에도 많이 활용됩니다. 피로 해소 및 간 기능 개선, 간의 해독 기능과 피로 회복 기능을 돕습니다. 만성 피로나 간 기능 저하에 좋습니다. 두통 및 눈피로, 간열로 인한 두통, 특히 편두통, 눈의 건조함, 피로 등을 완화합니다. 하체 순환, 간경락은 하체를 지나므로 하체 부종이나 순환 장애에도 도움을 줍니다. 구체적인 지압 방법. 앉아서 한쪽 발을 반대쪽 허벅지에 올려놓고 편안하게 자세를 잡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태충혈을 찾아 지그시 누릅니다. 처음에는 약간 아프거나 시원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삼에서 오 초간 누르고 숨을 내쉬면서 힘을 뺍니다. 이 과정을 십에서 이십 회 반복합니다. 좌우발을 번갈아가며 지압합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오백에서 천삼백 가우스 정도의 자석 패치를 이에서 세 시간 정도 붙여 놓으셔도 됩니다. 자석 동전 패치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피부 상태 확인, 자석 동전 패치를 붙이기 전에 피부에 상처나 염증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상처나 염증이 있는 부위에는 자석 동전 패치를 붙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반응 확인, 자석 동전 패치에 사용된 재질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자석 동전 패치를 붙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시간 지키기, 자석 동전 패치는 제품마다 사용시간이 다릅니다. 제품에 표시된 사용시간을 지켜 사용해야 합니다. 장시간 사용할 경우 피부 자극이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장질환, 임산부, 유아는 주의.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 임산부, 유아는 자석 동전 패치를 사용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석은 전자기장을 발생시키고 이 전자기장은 심장 박동과 태아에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석 패치도 사용 시 부작용에 주의하세요. 사. 내관 심신 안정과 스트레스성 증상 완화 심포경의 낙혈.
경락, 수걸음 심포경의 낙혈이자 팔맥 교회혈 중 하나로 임맥과도 연결됩니다. 심포경은 심장을 보호하고 정신활동 및 혈액순환과 관련이 깊습니다. 정확한 위치, 손목 안쪽 주름의 중앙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세 손가락 검지, 중지, 약지 너비만큼 내려간 곳에 두 개의 굵은 힘줄 장장근과 요측 수근굴근 사이에 위치합니다. 세부 효과. 심신 안정, 가슴이 답답하거나 심장이 두근거릴 때, 불안하고 초조할 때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신경성 두근거림, 공황장애 증상에도 활용됩니다. 스트레스성 소화기 증상, 스트레스로 인한 메스꺼움, 구토, 멀미, 딸꾹질, 소화 불량 등에 효과적입니다. 불면증 개선, 심포경의 조화를 통해 숙면을 유도합니다. 가슴 답답함 해소, 가슴 부위의 기체를 풀어주어 답답함을 완화합니다. 구체적인 지압 방법. 반대편 엄지손가락으로 내관혈을 찾아 지그시 누릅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눌렀다가 숨을 내쉬면서 힘을 빼는 방식으로 십에서 이십 회 반복합니다. 손목을 가볍게 돌리면서 누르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오. 신문, 불면증과 불안감의 명약, 신경의 원혈. 경락 수소음 신경의 원혈입니다. 신경은 우리 몸의 정신활동과 의식을 주관하며 혈액순환과도 밀접합니다. 정확한 위치, 손목 안쪽 주름의 새끼손가락 쪽 끝에서 아래로 움푹 들어간 곳입니다. 손목 주름의 끝자락, 손목뼈 바로 아래 부분입니다. 세부 효과. 불면증 치료, 신경의 기를 조절하여 정신을 안정시키고 신경을 이완시켜 숙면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불안 및 신경쇠약, 마음의 불안감, 초조함, 신경쇠약, 건망증 등을 완화합니다. 스트레스 해소, 스트레스로 인한 심계항진, 가슴 두근거림이나 가슴 통증을 진정시킵니다. 명상 중 심신 이완, 명상 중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고 평온함을 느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구체적인 지압 방법. 엄지손가락으로 신문혈을 찾아 지그시 누르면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합니다. 또는 손톱으로 가볍게 긁어주는 자극도 좋습니다. 이에서 삼 분간 꾸준히 지압합니다. 자기 전이나 명상 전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추가로 활용하면 좋은 혈자리와 경락 설명. 일. 노궁, 마음의 불을 끄는 곳. 심포경의 형혈 기공 수련에서 기감을 느끼는 가장 중요한 혈자리이기도 합니다. 경락, 수걸음 심포경에 속하는 혈자리입니다. 노궁이라는 이름은 피로가 쌓이는 궁전이라는 의미로 과로로 인한 심장 피로를 해소한다는 뜻입니다. 정확한 위치, 손바닥 중앙에 위치하며 주먹을 살짝 쥐었을 때 중지 끝이 닿는 곳입니다. 세부 효과. 마음의 화 진정, 스트레스나 긴장으로 인한 가슴 답답함, 초조함, 마음의 열을 내리는데 효과적입니다.
피로해소, 심포경은 순환기 계통과 관련이 깊어 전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집중력 향상, 마음이 안정되면서 명상 중 집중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구체적인 지압 방법. 반대편 엄지손가락으로 노궁혈을 지그시 누르거나 손바닥을 서로 비벼서 따뜻하게 한 후 노궁혈 부위에 따뜻한 기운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자극합니다. 이. 합곡, 전신 조절에 중요한 혈자리, 대장경의 원혈. 경락 수양명 대장경의 원혈입니다. 대장경은 소화 기능뿐만 아니라 면역력, 피부 건강, 통증 조절과도 관련이 깊습니다. 정확한 위치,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의 손등 쪽으로 두 뼈가 만나는 지점에 움푹 들어간 곳입니다. 반대편 엄지손가락을 대었을 때 가장 살이 뭉쳐지는 부분입니다. 검지손가락 뼈 위쪽에 있습니다. 세부 효과. 전신 통증 완화, 두통, 치통, 목 어깨 결림 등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양한 통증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명상 중 자세로 인한 불편함이나 긴장성 통증에 좋습니다. 스트레스 및 긴장 완화. 대장경은 얼굴과 머리를 지나므로 긴장성 두통이나 안면, 경련 등 스트레스성 증상에 유용합니다. 소화 기능 개선. 대장경이므로 소화 불량, 변비 등 소화기 문제에도 도움을 줍니다. 구체적인 지압 방법. 반대편 엄지손가락으로 합곡혈을 지그시 누르면서 다른 손가락으로 손등을 받쳐줍니다. 약간 뻐근하거나 시원한 느낌이 들 때까지 삼에서 오 초간 누르고 다시 힘을 빼는 과정을 십 회 정도 반복합니다. 삼. 찬죽, 눈의 피로와 머리 맑게, 방광경의 혈자리. 경락 족태양 방광경의 혈자리입니다. 방광경은 우리 몸에서 가장 긴 경락 중 하나로 뇌와 척추를 따라 흐르며 눈, 머리, 등, 다리 등 광범위한 부위의 통증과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정확한 위치 양쪽 눈썹 안쪽 끝에 위치합니다. 눈썹이 시작되는 부분에서 콧부리 쪽으로 살짝 움푹 들어간 곳입니다. 세부 효과. 눈의 피로 해소, 장시간 집중하거나 눈을 감고 있어도 느껴지는 눈의 피로, 건조함, 시력 저하 등을 완화합니다. 머리 맑게, 눈 주변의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머리를 맑게 하고 긴장성 두통을 줄여줍니다. 정신 집중, 눈의 긴장이 풀리면 자연스럽게 정신 집중에도 도움이 됩니다. 구체적인 지압 방법, 엄지손가락이나 검지손가락으로 찬죽혈을 십에서 십오 초간 지그시 지압합니다. 눈 주변은 예민함으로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눈썹을 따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쓸어주는 마사지도 좋습니다. 사. 용천, 생명력의 샘, 기운 안정, 신장경의 정혈. 경락 족소음 신장경의 정혈이자 원천이라는 뜻의 이름처럼 생명력과 기운의 샘으로 불립니다. 신장경은 생명력, 원기, 노화, 불안, 공포 등과 관련이 깊습니다.
정확한 위치, 발바닥 앞쪽 삼분의 일 지점, 둘째와 셋째. 발가락 사이 선이 발바닥 중앙으로 내려오면서 움푹 들어간 곳입니다. 발가락을 굽혔을 때 발바닥 중앙에 오목하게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세부 효과. 원기 회복 및 생명력 강화, 신장 기능과 연결되어 전신 원기를 보강하고 피로를 풀어줍니다. 심신 안정, 불안, 초조함, 불면증 등 정신적인 문제와 스트레스 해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하체에 열이 몰려 잠 못 이루는 경우에 도움이 됩니다. 기혈순환 촉진, 하체에서부터 전신으로 기혈을 끌어올려 순환을 돕고 머리에 열을 내리고 하체를 따뜻하게 하는 수승화강 작용을 돕습니다. 구체적인 지압 방법. 앉아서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 위에 올려놓고 편안하게 자세를 잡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용천혈을 강하게 누르면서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합니다. 꽤 통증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일에서 이 분 정도 지압하며 좌우 발을 번갈아가며 지압합니다. 발바닥을 바닥에 문지르거나 둥근 봉 등으로 자극하는 것도 좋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천오백 가우스 정도의 자석 패치를 이용해주세요. 오. 중완, 위장과 마음의 소통, 임맥의 혈자리. 경락 임맥에 속하는 혈자리이자 위의 모혈입니다. 임맥은 우리 몸의 음기를 총괄하며 앞쪽 중앙선을 따라 흐르며 소화기, 생식기, 정신 건강과 관련이 깊습니다. 정확한 위치, 명치, 가슴뼈 끝부분과 배꼽의 정중앙에 위치합니다. 세부 효과. 스트레스성 위장장애 완화, 스트레스, 불안, 과도한 생각으로 인해 발생하는 소화불량, 체함, 복부 팽만감, 속쓰림 등 위장 증상에 탁월합니다. 마음의 답답함 해소, 체증이 가슴뿐만 아니라 위장에서도 느껴질 때 중완을 지압하면 마음의 답답함과 함께 신체적인 불편함도 해소됩니다. 소화 흡수 촉진, 위장의 기능을 활성화하여 소화를 돕고 영양분 흡수를 원활하게 합니다. 구체적인 지압 방법. 누워서 무릎을 세우거나 편안하게 앉은 자세에서 양손바닥을 중완혈에 포개어 놓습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눌렀다가 숨을 내쉬면서 힘을 빼는 방식으로 반복합니다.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에서 삼 분간 꾸준히 합니다. 명상 중 혈자리 활용의 심층적인 이해. 명상 중 혈자리를 자극하는 것은 단순히 몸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의식을 신체에 연결하고 미묘한 에너지의 흐름을 감지하는 연습이 됩니다. 몸의 인식 향상, 특정 혈자리를 지압하면서 그 부위에 의식을 집중하면 몸의 각 부분과 연결된 에너지 통로를 더욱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명상 중 바디 스캔 수련과도 연결됩니다.
기혈순환의 자발적 조절, 꾸준한 혈자리 지압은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명상 시 기운의 막힘을 줄이고 에너지가 몸 전체에 고루 퍼지도록 돕습니다. 이는 명상 중 단전 호흡이나 소주천과 같은 에너지 수련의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명상 수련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의념을 집중해서 직접 경락을 따라 기운을 보내기도 합니다. 정신과 신체의 상호작용 강화, 한의학에서 심신일연은 마음과 몸이 하나라는 의미입니다. 혈자리 지압은 이 연결고리를 강화하여 몸의 이완이 마음의 평화로, 마음의 고요함이 몸의 건강으로 이어지도록 돕습니다. 지압 시 마음가짐, 의도 intention, 단순히 혈자리를 누르는 것을 넘어 이 혈자리를 통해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에너지가 순환되기를 원한다는 긍정적인 의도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찰 observation과 수용 acceptance, 지압 시 느껴지는 통증, 시원함, 따뜻함 등 모든 감각을 판단 없이 관찰하고 받아들이세요. 이는 명상의 알아차림과 동일한 원리입니다. 지압 시 꼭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 혈자리는 우리 몸의 중요한 에너지 통로이기 때문에 지압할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무리하게 강하게 누르지 마세요. 시원하거나 약간 뻐근한 느낌이 들 정도가 가장 적당해요. 너무 아프면 오히려 근육이 긴장될 수 있어요. 꾸준함이 중요해요. 한두 번 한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명상 전후로 매일 꾸준히 오에서 십 분 정도 지압해주면 점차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호흡과 함께 하세요. 숨을 들이쉬면서 지그시 누르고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힘을 빼는 식으로 리듬을 맞춰주세요. 편안하고 안정된 자세에서 지압하세요. 긴장된 상태에서는 효과가 반감될 수 있어요. 임산부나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 후 지압하세요. 예를 들어 용천혈, 삼음교, 곤륜혈, 발뒤꿈치 등은 자궁수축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혈자리 지압 시 기본적 지식 없이 절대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혈자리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시는 게 좋겠지요? 명상과 혈자리 지압은 서로 시너지를 내어 심신의 건강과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설명이 명상 수련에 더욱 깊은 이해와 실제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